지은 씨는 내가 여태 살면서 본 여자 중에 가장 아름다운 여자다. 하지만 그녀는 나에게는 일말의 관심조차 주지 않았다. 언제나 곁에 있지만 나에게 그녀는 너무나도 먼 존재처럼 느껴졌다. 그녀와 데이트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
저기 시웅 씨.
예?
뭐예요? 왜 이렇게 놀라요? 죄 졌어요?
아니에요. 왜요?
왜라뇨? 내일 저희 외근 나가는 거 아시죠? 몇 시까지 어디로 가면 되나 싶어서요.
제가 모시러, 아니, 데리러 갈게요. 그 주소 알려주시면 아침 일찍 먼저 가 있겠습니다.
어머, 정말요? 고마워요. 덕분에 아침에 좀 더 잘 수 있겠네요.
<laughs> 네. 내일 단둘이 있을 수 있는 기회인데 이참에 고백해볼까? 아니야. 그랬다가 무슨 창피를 당하냐고. 그렇지만 지은 씨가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네. <laughs> 아, 진짜 지은 씨랑 사귈 수 있다면 영혼이라도 팔고 싶다. 이놈의 편두통 또 시작이네. 저 두통약 하나만 주세요. 세고 빠른 걸로요.
여기요.
이건 뭐예요?
말 그대로요.
이런 게 있어요?
이 약을 먹고 좋아하는 이성을 만나면 그 이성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어요.
에이, 무슨 말도 안 되는.
여기 보이시죠? 효과 없으면 전액 환불. 지금까지 환불하러 오신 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.
정말요? 이거 하나 주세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
나도 참 미친놈이야. 세상에 그런 게 어딨다고. <laughs> 그래도 뭐 입냄새 같은 거라도 안 나게 해주는 약인 건가? <laughs> 그게 어디냐? 샀으니까 먹어보자. 지은 씨랑 내일. <laughs> 지은 씨가 좀 늦으시네.
어머, 미안해요. 시웅 씨, 제가 너무 늦었죠. 아, 여자가 이렇게 피곤해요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저도 방금 왔어요.
왜요? 제 얼굴에 뭐 묻었나요?
아니요. 시영 씨, 원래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셨어요?
예?
그냥 뭔가 평소랑 느낌이 다르신 것 같아요.
그게 무슨...
그냥 좋은 냄새가 나서 시웅 씨가 다른 사람처럼 느껴져요. 심장도 막 빨리 뛰는 것 같고.
예? 설마 어제 그 약 때문에? 지은 씨도 좋은 냄새가 나요. 또 좋은 사람 같아요.
저, 시웅 씨, 이거 실례인 거 아는데요. 오늘 일 끝나고 뭐 하세요? 저희 집에서 커피라도 한잔 하실래요?
정말요? 감사합니다. 아니요, 감사가 아니라... 네, 그럴게요. 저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지은 씨랑 같이 있으니까 일하는 것 같이 안 느껴졌어요.
저도요. 너무 즐거웠어요.
저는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저기요, 시웅 씨. 저희 집에서 커피 마시기로 했잖아요.
예? 아, 그게 진심이었어요? 아, 아무래도 제가 지은 씨네 집에 들어가는 건 조금 그게...
커피 한 잔만 먹고 가요.
와, 지은 씨는 집도 깔끔하게 하고 사시네요. 쉬는 날에는 보통 뭐 하세요?
저, 시웅 씨, 저 돌려 말하는 거 싫어하거든요. 저 시웅 씨 맛보고 싶어요.
예? 그게 무슨... 이렇게 내 첫 키스가... 목이 왜 이렇게 뜨겁지? 지은 씨 뭐 해요?
말했잖아요. 맛보고 싶다고. 역시 맛있을 줄 알았어요.
그게... 그 말이...